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2021년 11월 7일 일요일 오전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영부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제는 영부인 중에서도 특히 문재인 대통령의 배우자인 김정숙 여사 이야기를 주로 했습니다. 청와대 경호원들이 눈 내린 겨울밤 기절초풍한 이야기를 해드렸죠. 자, 오늘 영부인 이야기 하겠습니다. 즉 지금 보면 금요일 어제 그저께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로 이제 선출됨으로써 이재명 후보, 김혜경 여사, 윤석열 후보, 김건희 여사, 일종의 런닝메이트가 됐네요. 영부인 후보들 조만간 등판해야 됩니다. 등판할 수밖에 없죠. 남편은 대통령 되겠다고 그야말로 천지 사방을 갖다 돌아다니면서 국민들을 접촉하는데 영부인 후보들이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김혜경 씨 같은 경우는 이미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친정에 남편과 손잡고 썸네일에 나온 바로 그 사진입니다만은 일단 선을 한번 보였어요. 그에 반해서 지금 김건희 씨 같은 경우는 아시겠습니다만 도이치 모터스 이야기, 그 다음에 친정어머니 최 씨 문제, 또 정작 본인의 무슨 박사학위 논문 문제, 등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가 이제 걸리면서 사실 윤석열 후보 입장에서도 쉽게 김건희 씨의 등판 시점을 갖다가 정하고 있지 못한 것 같습니다. 비근한 예로서 이번 4.7 서울시장 보궐선거, 재보궐선거 때 윤석열 씨는 부인 김건희 씨가 아닌 부친 윤 교수님을 모시고 사전투표에 나갔죠. 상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통상 어떤 중요한 인물들이 선거 투표할 때는 부인과 함께 가서 투표를 하죠. 어쨌든 그만큼 지금 김건희 씨 12살 연하입니다만은 윤석열 후보에 비해서 나름 굉장히 매력적인 커리어 우먼이기도 하면서 또 어쨌든 그 김건희 씨를 둘러싼 여러 보면 믿거나 말거나 한 이야기들 턱턱 걸쳐 있고 또 법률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과거 홍준표 후보가 이야기한 대로 검찰의 소환 시점을 기다리고 있는 이러다 보니까 정말 윤석열 후보는 등판 시점을 갖다가 참 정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사실 영부인이라는 것은 이제 대통령이 당선되고 대통령이 취임하고 청와대에 들어가게 되면은 영부인은 대한민국 공직자 배우자 중에서 유일하게 국가 예산으로 보조를 받는 유일한 인물입니다.
어떤 배우자도, 어떤 국회의장 부인이든 대법원장 부인이든 어느 누구도 법률적으로, 법률에 의해서 국가 예산이 집행되고 법률에 의해서 보호받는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법에 의해서, 법률에 의해서 예산이 집행되고 또 법률에 의해서 신분이 보장되는, 그야말로 선출되지는 않았지만, 국민이 그를 뽑지는 않았지만 사실상 선출된 것이나 마찬가지인 1인자, 아니 2인자, 2인자, 1인자, 뭐 그 위치 바로 영부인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아직까지는 영부인을 갖다 되게 국모라고 생각하죠. 지금 영부인상을 갖다가 정착시켜 놓은 분은 바로 박정희 대통령의 배우자 영부인이었던 육영수 여사입니다. 육영수 여사, 남편 박정희 대통령은 그야말로 냉정한 표정에, 웃음기 없는 표정에, 새까만 얼굴에 불도저같이 밀어붙이는 강골 군인 출신인데 반해서 부인인 육영수 여사는 키도 훌쭉하게 크고 하얗고 학 같은 이미지. 그리고 49살에 정말 문세광의 흉탄에 의해서 저 하늘나라로 벌을 날아간 육영수 여사는 대한민국 영부인의 일종의 보면 롤 모델이 되어버린 겁니다. 영부인은 저래야 된다. 때로는 청와대 내 유일한 야당으로서 세간의 쓴소리를 갖다 그대로 대통령에게 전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 어떻게 보면 대통령에게 NO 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은 영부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부인을 국모라고 칭하기도 하고 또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면서 그 부인의 관상도 보고 부인의 심성도 보고 여러 가지를 보기 마련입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클린턴이 처음 정치를 시작할 때, 이건 대통령 선거가 아닙니다. 처음 시작할 때 아주 새파란 클린턴과 그 옆에 서 있는 미국 100대 변호사 중에 한 명이었던 힐러리 클린턴입니다. 사실 변호사로서 빌 클린턴은 힐러리 클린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힐러리 클린턴은 이미 대학 시절부터 우리로 얘기하면 심상정 뭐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아주 여성 운동계 리더였고 또 변호사로서는 미국의 100대 변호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린턴 캠프에 이 캐치프레이즈 중에 하나가 뭐냐 하니까 이렇게, 그건 예전에 아칸소 주지사, 그 다음에 대통령 후보로 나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빌 클린턴에게 투표하면 힐러리 클린턴도 덤으로 여러분은 가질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보면 영부인 얼마나 재밌어요? 빌에게, 즉 빌 클린턴에게 투표하면은 우리 국민 여러분은 힐러리 클린턴도 함께 가질 수 있습니다. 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걸었던, 즉 선거 홍보 문구로 내걸었던 것이 클린턴 후보의 전략이었습니다. 또 하나 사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여러분 잘 아시는 아르헨티나의 페론, 후안 페론 대통령입니다. 후안 페론 대통령이 두 번째 부인이던가, 그게 이제 유명한 에비타 페론, 에바 페론이에요. 나이 차이가 엄청납니다. 30대 초중반. 그리고 정말 보면 어떻게 보면 가난한 자, 빈자의 성녀라고 일컬어졌던 에비타 페론, 에바 페론. 그 에바 페론이 어떻게 보면 조금 늑수구리하고 때로는 인기가 좀 떨어진 후안 페론과 같이 다님으로써 후안 페론은 배지가 아니죠. 대통령의 감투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 감투를 쓰고 얼마 안 돼서 에바 페론은 저 세상에 불귀의 객이 되고 말죠. 그리고 지금도 50년, 60년이 훌쩍 지난 이 시점에서도 아르헨티나 사람은 에바 페론, 즉 에비타를 갖다가 지금도 사랑하고 있죠. 아르헨티나의 국가보다 아르헨티나 사람들은 Don't cry for me Argentina, 즉 에바 페론, 에비타의 뮤지컬 에비타에 나오는 Don't cry for me Argentina, 나를 위해 울지 마라 아르헨티나요 라고 그야말로 불꽃같이 살다가 불꽃같이 사라진 후안 페론의 부인 에비타를 사랑하고 그 에비타 덕에 후안 페론이 대통령이 너끈히 될 수 있었던 거죠. 또 하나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김대중 대통령, 바로 그 유명한 동교동 집의 문패 이야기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대통령이 되기 훨씬 전부터 이른바 남녀 평등이다 그래갖고 항상 동교동 문패를 김대중 2호 이렇게 함께 달아놨습니다. 사실 김대중 대통령은 배지를 달기 전에는, 국회의원 배지를 달기 전에, 물론 당선은 61년에 됐습니다만은 그건 당선된 직후 인제 보궐선거에서 당선은 되었습니다만은 배지 당선증 받으러 가는 중에 5.16 쿠데타가 일어나는 통에 그건 선수에 들어가질 않아요. 그 무렵에 그야말로 망연자실하고 실의에 빠진 호라비 김대중, 즉 김홍일, 김홍업 두 아들과 부인인, 먼저 부인은 세상을 갖다 떠났고 차여사죠. 참 정치 건달 비슷하게 살면서 저 서대문인가 어디서 저기 웅변학원 운영했던 DJ. 그러나 그 DJ를 갖다가 구원한 사람은 당시 서울대 독어교육과를 나온 바로 다스 이희호입니다. 아, 이 다스가 왜 다스냐니까 이희호 여사가 평상시 한 얘기예요. 독일은 정관사가 있죠. Der, des, dem, den, die, der, der, die, das, des, dem, das 이렇게 있는데 남성은 der, 여성은 die, 중성은 das입니다. 이 이희호 여사는 굉장히 본인이 중성스럽다 그래서 옛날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독어교육과 다닐 때부터 별명이 다스였답니다. 다스, 다스. 중성이다 이거죠. 그리고 어쨌든 그 이희호 여사 집은 굉장히 서울에서 명문가였어요. 그 명문가에 거의 40이 다 된 어떻게 보면 노처녀 이희호가 36, 37, 38살에 젊은 호래비, 애 둘 딸린 젊은 호래비 김대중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결혼하죠. 그리고 난 것이 이제 셋째 홍걸이고, 뭐 어쨌든 그 와중에 보면은 김대중 동경에서 납치 사건, 그 이후에 뭐 연금 등등등등등, 그 다음에 1980년 5.18 이후에 사형 선고, 그 수많은 과정을 겪으면서 이희호 여사는 때로는 누나같이, 때로는 부인이니까 부인이죠. 누나같이, 때로는 동지같이 그렇게 함께 여성계의 표를 끌어왔던 겁니다. 그 힘을 갖다 축적된 그 힘을 바탕으로 97년 대선에서 승리하게 되죠. 그때 이회창 부인의 사모님은 한인옥 여사입니다. 한인옥 여사도 굉장히 명문가 집안의 딸답게 도도하고 참 품이 있었습니다만, 품이 있고 도도한 한인옥 여사보다는 여성운동계 그냥 끈끈이 줄을 엮어서 그 이제 이희호 여사가 만든 것이 결국 그 흐름들이 쭉쭉쭉 그러니까 이태영, 정일영, 정대철의 어머니죠.
그 다음에 이희호 여사, 다음에 이태영 박사, 이희호 여사, 그리고 그들이 중심이 되어서 만든 것이 지금 이대 마피아입니다. 뭐 이미경 전 의원을 비롯해서 다 이대, 심지어는 윤미향 같이 대학원만 슬쩍 이대 나와서도 이대 마피아에 들어가서 빠찌를 달게 되죠. 어쨌든 그와 같이 이희호 여사가 김대중 대통령 되는데 이른바 천군만마의 역할을 했던 겁니다. 2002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2002년도 노무현 대통령 후보의 부인 권양숙 씨, 그 다음에 이회창 대통령 후보의 부인 한인옥 씨. 근데 한인옥 씨가 근데 말실수를 합니다. 6월인가 7월경에 그 당시 저 무슨 하늘이 어느 강연하면서 비공개로 했던 것이 이렇게 다 드러났죠. 하늘이 두 쪽이나도 이번에 꼭 이겨야 된다 말이지. 이게 뭐냐니까 지방선거 당선자들 부인들 모아놓고 악을 쓰는 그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면서 국민들이 실망하게 됩니다. 그런 흐름 속에서 한인옥 여사에게 기양건설이 10억을 주었다는 가짜, 거짓, 모략을 씌워서 그거 설명하다가 대선 끝나고 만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에 반해서 그 당시 권양숙 여사의 존재감 별로 없었습니다만은 노무현 후보가 그 유명한 경선 당시에 권양숙 여사의 부친, 즉 친정아버지 이른바 과거 좌익 활동 경력 이 문제 갖고 공격을 받자 그 유명한 얘기 하지 않습니까? 얼굴도 보지 못한 그 장인 때문에 평생을 함께 살아온 부인을 버려야 된단 말입니까? 부인을 버리면 대통령 시켜줄 것이고 부인을 버리지 않으면 대통령 안 시켜주겠다 말입니까? 라고 절규하죠. 이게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영부인 후보의 역할이. 저는 이미 지금 김혜경 씨, 이재명 씨 부인 김혜경 씨 지난 보면 뭐 혜경궁 김씨다 그래갖고 또 구설에도 한번 올랐었습니다만은 이 김혜경 씨 이미 사실상 등판해서 지금 조용조용하지만은 뭔가 좀 움직이고 있고 결정적 순간 되면은 아마 계속 노출 빈도를 높일 겁니다. 자, 윤석열 후보 부인 김건희 씨 그 등판 시점 참 굉장히 계산이 복잡할 겁니다. 그러나 등판 안 시킬 수는 없죠. 등판 안 시키고 혼자 뛰는 것은 그건 바보 같은 짓이거든요. 자, 언제 그야말로 혜경궁 김씨 김혜경과 한때는 줄리라는 누명을 썼던 김건희 씨, 이른바 영부인 후보들 간의 맞대결이 언제 곧 성사될지 한번 흥미진진하게 지켜봐야겠습니다. 고맙습니다.